군더더기 없이 그다음에 좀 명쾌하게 이 말씀을 이해할까, 이런 취지에서, 이런 뜻에서 제가 이렇게 도표로 좀 말씀을 이렇게 표현해보고 있는데 유용한 면이 분명히 있더라고요. 이 진리의 하나님, 존재하는 이 진리는 뭐 우주만큼이나 막연할 수가 있는데, 그러나 또 그렇게 멀지 않게 우리에게 인식될 수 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 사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믿음이 생긴다든지 하나님에 대해서 알게 된다든지 그렇게 되면은 그 사람에게서는 사랑이 확대가 되는 거예요. 그 내면적인 가치는 진리이지만 그것이 밖으로 발현되는 것은 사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진리라고 하는 것은 유일한 거거든요. 그래서 꼭 이 원추의 꼭지점하고 똑같은 거예요. 다른 두 가지를 허용할 수 없는, 다른 것을 허용할 수 없는 유일한 것, 그것이 진리인데, 근데 이 진리가 나타났을 때는 특성이 아주 다르죠. 이 원추의 아랫면과 똑같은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모든 것을 다 품는 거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고넬료 같은 범생도 품으셨지만 간음하다 현장에서 잡힌 여자도 품으셨어요. 스데반같이 온유한 이도 품으셨지만 바울같이 과격한 이도 품으신 거예요. 그래서 이 하나님, 이 진리를 만난 사람이 다른 사람과 교통하는 그 접촉면에서 나타나는 것은 똑같은 거예요. 이 사랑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에 대해서 익숙해질수록 그 사람은 어린아이가 되는 것이 정상입니다. 노련하고 그런 복잡한 사람이 되는 것이 아니고요. 단순해지고 모든 사람에 대해서 열려있는 그 인격이 자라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이분이 이 똑같은 모양을 닮으셨어요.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 진리이실 뿐만 아니라 아버지 하나님과 똑같이 주님께서 사람과 관계하신 그 접촉면은 은혜이신 거예요. 근데 베드로 후서에 이렇게 말씀이 되어 있어요. 오직 우리 주 곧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 밑바닥과 밑바닥을 이루는 그것과 저를 아는 지식에서 그 꼭지점에 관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자라가라. 그래서 우리가 이 거듭난 사람이라고 하면 은혜로서의 그리스도에 대해서 자라가야 되고 진리로서의 그리스도에 대해서도 지식이 자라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와 같은 두 가지 입체적인 그 성장이 있는 것이 거듭난 사람의 생명인 것입니다. 이 위아래만 성장하면 그게 뭔지 아시죠? 그게 바리새인이에요. 바리새인이 어디 불교나 이슬람에서 나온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아는 사람들한테서 나온 거예요. 반대로 이 밑바닥만 자라는 그건 뭐가 될까요? 그러나 하나님을 가리켜서 우상이라고 합니다. 나의 필요에만 필요한 하나님, 나의 필요에만 응답하신 하나님, 그 면밖에 없으면 그것은 그 하나님은 우상의 한 종류예요. 우상. 그리스도의 은혜와 저를 아는 지식에서 자라간 한 사람의 고백을 우리가 한번 보겠습니다. 바울이 예수 그리스도를 처음 만났을 시점에 시기별로 한 그 고백을 통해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자라가는 것이 무엇인지 알 수가 있죠. 고린도전서 15장에는 나는 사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라. 그 다음 이 사도 바울의 생애에서 나온 고백은 나는 성도 중에 지극히 작은 자다. 그리고 디모데전서에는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다. 디모데서를 쓸 때는 말년이라고 그래요. 죽음을 앞두고 있는 바울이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평생 좇고 자기 몸을 희생해서 복음을 전하는 그 전도자가 점점 죄를 많이 지었을까요? 이건 그것하고 관계가 없는 것이에요. 이거는 잠언 말씀에 의인의 길은 점점 돋는 햇볕 같아서 점점 빛나서 원만한 광명이 이른다고 한 것처럼 그리스도를 좇는 그 길에 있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인식과 그 지식이 자라기 때문에 이와 같은 고백이 가능한 것이에요. 그래서 바울이 처음 만난 십자가가 이렇다면 그가 나는 죄인 중에 괴수다라고 그 거룩한 성도의 삶을 산, 나를 위해서 의의 면류관이 기다리고 있다고 간증할 수 있었던 그 한 사람의 이 마지막 시점에 그 십자가는 처음의 것과 같지 않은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2장에는 그래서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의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그의 최후의 지성의 마지막은 십자가였던 것입니다. 그의 모든 욕망의 대상은 십자가를 아는 것이었던 것입니다. 십자가에 관해서 여러 가지 측면으로 그걸 볼 수가 있어요. 베드로전서 2장 24절 말씀같이 우리 죄를 담당하신 것으로서의 십자가가 있어요. 빌립보서에는 복종하신 것으로서의 십자가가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에 처음 들어설 때는 뭐가 크게 보여요? 아래 것이 크게 보여요. 그리고 위에 걸 아무리 얘기를 해도 안 들어와요, 귀에. 그게 사람입니다. 십자가는 그 구조적인 데서도 나오듯이 하나는 사람을 향한 방향이 있고 하나는 하나님을 향한 방향이 있어요. 나와 관계되는 것으로서의 십자가는 은혜예요. 죄사함이고 대속이고. 그러나 하나님을 향한 방향으로는 순종의 문제라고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아젠다는, 예수님이 육체로 오신 것의 이 안건은, 그 주제는 사람을 사랑하시는 것이고 위로는 아버지께 순종하는 것이었어요. 시간이 지나면서 이렇게 될 수가 있어요. 처음에는 그 죄사함이 온통 모든 것이 다인 줄 알았는데, 그 복음의 전부인 줄 알았는데 보니까 이 빌립보서가 보인단 말이에요. 십자가에서 순종의 문제가 보여요.
순종의 십자가를 알게 됐을 때 그 안에 담긴 그리스도의 그 사랑과 겸손의 무게에 압도되는 것입니다. 생명을 걸어야 할 수 있었던 순종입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의미라고 하는 것은 대속은 한 면이에요. 대속은, 죄사함은. 이 첫사람 아담의 범죄로 해서 죄가 들어왔는데 그 죄의 본질은 뭐냐면은 불순종이에요. 불순종. 바로 이 아담의 실패를 극복하는 그 길로서의 그 길, 그리스도의 순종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그 첫사람 아담이 실패했던 바로 그 문제를 해결한 것이에요. 그래서 놀라운 것입니다. 이것은. 이건 사람의 죄값을 위한 것 이상의 어떤 의미가 있는 것이에요. 우리가 믿음이란 말을 많이 쓰는데 믿음이라는 것이 신앙의 영역에만 있는 용어가 아닙니다. 심리학적인 현상이에요. 자기 암시, 이것도 우리가 믿음이라고 얘기를 할 수 있어요. 또는 어떤 요행에 대한 기대감, 이것도 믿음이에요. 그러나 왜 이 똑같은 용어를 쓰면서 믿음이 하나님 앞에 의가 될 수 있는지, 그건 이 십자가에 대한 이해를 필요로 하는 거예요. 십자가가 죄사함이 다가 아닌 것을 또 생각할 수 있는 그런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에 보면은 이 구원에 대하여는 이렇게 말씀이 나옵니다. 너에게 임할 은혜를 예하던 선지자들이 부지런히 상고했다. 그래서 이어지는 12절 말씀에 보면은 이제 이것이 너에게 고한 것인데 너에게 고한 것이요 천사들도 살펴보기를 원하는 것이니라. 천사들이 죄가 있나요? 천사들이 죄사함의 필요가 있어요? 근데 그런 필요가 전혀 없는 이 존재들이 왜 이 그리스도의 구원에 대해서 관심이 있어요? 이 우주 안에 들어온 이 우주를 파괴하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사람의 이 존경을 파괴한 이 죄의 문제, 이 불순종의 문제, 이거를 극복하는 메커니즘이 있기 때문에 천사들이 관심이 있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우리가 믿어졌을 때 처음 한 번 만나고 그다음에 장롱 속에 넣어두는 그런 것이 아닙니다. 영원한 진리의 빛을 갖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리스도와 그 죽으신 십자가를 아는 것 외에는 다른 아무것도 알기를 원치 않는다고 그렇게 바울이 얘기했던 거예요.
우리 구원의 두 가지 측면이 있습니다. 히브리서 9장 28절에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들이신 바 되었고 구원에 이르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죄와 상관된 그리스도, 죄 사함으로서의 십자가가 있고 죄와 상관없는 십자가가 있는 것입니다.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처음엔 죄를 담당하신 그리스도를 만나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그러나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죄와 상관없는 그분을 기다리는 것, 그것이 구원받은 백성의 특성입니다. 아들을 믿는 자는 영생이 있고 아들을 믿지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근데 본문 말씀이 어떻게 되어 있나요? 믿지 않는 것으로 되어 있나요? 순종치 않는 것으로 되어 있어요. 순종. 그러니까 앞에 믿는 것과 대꾸를 이루려면 믿지 않는 자라고 해야 될 거 아니겠어요? 근데 믿지 않는 것과 동일한 말씀이 무엇이냐? 동일한 것이 무엇이냐? 불순종, 순종치 않는 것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믿음은 순종입니다. 주님께서 왕으로 다시 오실 때 심판이 이루어질 것입니다. 근데 그 심판이 이루어지는 것을 이렇게 데살로니가 후서에 말씀하셨죠. 주 예수께서 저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중에 나타나실 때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을 복종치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주신다. 복음은 이해의 대상이 아니라 복종의 대상입니다. 복음이라고 하는 것은, 십자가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복종해야 될 어떤 것이에요, 그게. 그래야지 아담의 이 실패를 극복할 수 있는 새로운 생명이 나오는 거예요. 이걸 못 보면은 맨날 똑같습니다. 몇십 년이 지나도. 조금 전에 유재부 형제님 하신 말씀 중에 제게 크게 와닿은 게 그거예요. 내가 온전한 제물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에 대해서 그거를 상기하는 것은 나한테 아무런 변화를 줄 수 없었다. 그렇게 얘기하지 않았어요?
사람이 못 깨달아서 지옥에 가는 것이 아닙니다. 순종치 않아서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리로 돌아오지 않기 때문에 형벌을 받는 것이에요. 그가 아들이시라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었은즉 자기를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누가 구원받은 거예요? 순종하는 자입니다. 모든 진리는 순종으로 다 매겨질 수 있어요. 다 동의어예요. 근데 그 순종은 제물로서의 십자가만으로서는 안 되더라. 그게 정직한 사람들의 고백입니다. 오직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 죄사함으로는 의롭게 살 수 있는 능력이 안 나옵니다. 그건 감사에 감사는 일으키지만, 미리암과 그를 따르는 여인들이 홍해를 건너고 나서 얼마나 놀라운 찬양을 했습니까? 그러나 거기에서 새 생명은 나오지 않았어요. 죄사함은 관계 정상화, 하나님과의 관계 정상화. 그러나 하나님과 나와의 이 관계가 작동하는 데 필요한 원리는 순종의 문제인 것입니다. 근데 이 순종의 문제에 있어서 그래서 우리가 십자가를 다시 한번 들여다봐야 돼요. 로마서 4장 말씀에는 예수는 우리 범죄함을 위하여 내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심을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십자가에는 내어줌과 살아남이 있습니다. 동전의 두 면이 있듯이 동전이 한 면만으로 존재하는 동전이 없듯이 십자가의 앞면은 내어줌이고 십자가의 뒷면은 살아나심입니다. 내어줌은 사람의 범죄함을 위한 죄값이었어요. 그러나 이것으로는 삶이 나오는 것은 아닙니다. 그건 관계를 회복시키는 것이에요. 이 로마서 이 말씀은 의의 문제는 바로 그리스도의 살아나심과 관련이 되어 있다고 하는 것이에요. 이순신 장군이 우리나라를 구하셨죠. 고맙고 존경합니다. 그런데 내가 운전할 때 도로교통법 지키는 데 있어서 이순신 장군이 영향을 미치나요?
거리에 서 있는 교통경찰관이 나한테 영향을 미칩니다. 나의 도덕적인 그 결정과 주의를 영향을 미치는 건 살아있는 존재입니다. 이순신 장군은 그렇게 훌륭하고 고맙고 감사하고 찬송의 대상, 칭송의 대상인데 왜 나한테 영향을 못 미쳐요? 죽어있기 때문에 그래요. 시편 30편에 내가 잊어버린 바 됨이 사망한 자를 마음에 두지 아니함 같고 파기와 같나이다. 내어줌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만 붙들고 있으면 그건 사망한 자를 잊어버린 것에 됩니다. 죽은 자는 무덤 안에 있지 내 마음에 살아있지 못한 것입니다. 내어줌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믿음이 있을지라도 살아나심이 없으면 내게 영적인 영향을 미칠 수가 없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다시 사신 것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아, 죄사함이 되는데 이게 또 무슨 말씀이에요? 관계는 정상화됐지만 내가 죄를 극복할 수 있는 힘은 나오지 않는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다시 내 안에 부활하시던 거예요. 바울 안에 부활하셨듯이, 베드로 안에 부활하셨듯이 지금 2000년의 시간을 넘어서 내 안에 그분이 하나님으로 부활하셔야 돼요. 그거밖에는 길이 없어요, 사람에게는. 내 오줌밖에 없는 십자가는 그리스도께서 달리신 십자가가 아닙니다. 생명이란 말이 있죠. 우리가 다 지금 가지고 있잖아요. 그죠? 다 지금 우리가 생명을 가지고 살고 있어요. 근데 어느 유명한 작가가 암 선고 받고 암 투병 중에 쓴 글에서 이걸 얘기하더라고요. 아, 인생이 명령이었구나. 인생이 명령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인생은 하나님의 명령이 존재하는 한 형태예요. 그래서 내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첫사람 아담이 이걸 거절한 거예요. 이거를. 모든 걸 내 임의로 하려고 하는, 하나님 되고 싶어하는, 거기에 속아 넘어간 것이에요.
첫사람 아담과 마지막 아담이 어떻게 다른지 보십시오. 첫 번째 아담은 그 명령을 쫓아냈어요. 그리고 마귀의 사단의 마음을 받아들였습니다. 마지막 아담은 뭐라고 그러셨어요? 요한복음 12장 말씀에 나는 명령이 생명인 줄 아노라. 나는 그분의 명령이 생명인 줄 아노라. 예수님께서 인자로 오신 것은 바로 이것을, 이 진리를 실천하신 거예요. 그 십자가는 사람을 향한 그리스도의 희생, 그거 말고 이 면이 있는 거예요. 진리에는. 일의 결국을 다 들었으니 하나님을 경외하고 그 명령을 지킬지어다. 복음의 결국, 십자가에 대한 그 지식의 결국, 분별의 결국, 하나님의 명령과 그것에 대한 그걸 순종하는 것. 이것이 사람의 본분이란 말이에요. 이것이 십자가예요. 이것을 드러낸 것이, 이걸 죽음으로 우리에게 나타내신 것이 십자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말씀 여러 차례 제가 보여드렸죠. 네 시작은 미약하였으나 네 나중은 심히 창대하리라. 근데 바로 여기에 시작과 나중은 바로 내가 처음이요 마지막이라고, 처음이요 나중이고 시작과 끝이라고 하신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말한 거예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그 믿음의 시작은 미약해요. 다. 그 회개도 미약해요. 십자가에 대한 이해도 미약해요. 그 인격도 미약해요. 그러나 정상적이라면 자라야 됩니다. 창대한 데까지 자라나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처음에는 예수님을 아기로 만나고 사람으로 만나고 그 연약한 모습으로 사람들 앞에 무력한 그런 모습으로 힘 한번 못 쓰고 골고다에 달리시죠. 그러나 그 주님을 넘어서 점점 창대해지는 주님을 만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나는 피조물이고 아버지 앞에 나는 자녀이고 왕 앞에 나는 백성이에요. 점점 주님이 창대해질수록 나한테 남는 이 관계는 명령과 복종의 관계밖에 안 남는 거예요. 이것이 인생의 아젠다예요. 예수님의 아젠다가 그랬듯이 사람의 아젠다도 마찬가지예요. 이걸 거절하기 때문에 이걸 마음에서부터 무지하게 싫어하거든요. 죽을 만큼 싫어하기 때문에 그래서 사람들이 구원 못 받는 거예요. 그리고 설사 구원받았다 하더라도 그 미약한 믿음의 시점에 이거 싫은 겁니다. 이거 쉽게 되지 않아요. 그래서 날마다 네 십자가를 지라고 그러시는 거예요. 거기에 영광스러운 길이 주님께서 그 영광을 얻으셨듯이 동일한 영광이 거기에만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오늘 여기까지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주된 내용 여기까지고요.